Here, why don't you take these bomb marshmallows?
시작된 느낌도 들지 않아. 지독하게 덧붙여진 망상. 보고 싶어 아껴줘 제발. 최고의 엔딩이 내 퍽이나. 피해 피해 망상에 취해 존재하지도 않는 말들만. 가십거리 것들 사이에 꼬리차 무스워 의존의 피해 몬스터. Call 911 차오른 마트거스 목을 맨 버스 감도는 SOS love의 잔반 이룰 수 없는 더치페이. 내 가격이라니 왜 왜 왜 왜 점점 죽음을 향해 가는 네가 거짓의 맛이라 다행이야. 대감전대도 않는 fake 녹아내리고서야 네 얼굴이 보여. Say what what 내 입에 집어넣었던 건 가짜였던 거야. Say what what 내 입에 좋아해도 모두 거짓이었다고. 뒤섞여 썩어가는 내 life 잘라낸 추악한 목에 보여. 이것도 말하는 자가 승자 반도는 어째서지 넌센스. 그런가 그런가 그런 거였나. 식어버린 매취장 외롭대 가십거리 것들 사이에 너무 아파 병에 들은 내 피해 몬스터. 점점 너를 더 알아가 너의 사랑을 뱉어내서 다행이야. 대단한 놀이를 비웃고 있어. 타버린 너의 죄를 보며 비웃었어. Say what what 나 사실 너를 그 조금도 믿지 않았어. Say what what 나 사실 너의 모든 것이 너무나 싫었어. 점점 너는 또 죽어가 네가 거짓의 맛이라서 다행이야. 대감전 바보 같은 fake 맺고 나서 비로소 너를 알게 됐어. Say what what 내가 먹어왔었던 건 모두 가짜였다고. Say what what 내가 말한 좋아해도 전부 거짓이었어. 아 call 911 차오른 마우스 목을 맨 버스 감도는 SOS love의 잔반 이룰 수 없는 더치페이 내 가격이라니 왜 왜 왜 왜 what what 나 사실 처음부터 널 믿지도 않았어. Say what what 나 사실 너의 모든 것이 지극히 싫었어 정말.